일단은 요 성소 쪽으로 가봅시다. 물음표.
메브 여왕이 개스콘과 얘기를 나누고 있는 사이 정찰병 하나가 여왕에게 다가왔어.
비밀동굴.
그의 군복에 묻은 피를 보고 상황이 심각하단 걸 직감한 여왕은 대화를 멈추고 보고를 명했어.
폐하, 정찰 중에 웬 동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엘프 몇 놈이 지키고 있었지만 처치했지요.
턱을 긁으며 개스콘이 말했어.
엘프 본진인가?
거기에 스코이아텔 놈들이 한 무더기 있다에 노비그라드 왕관 10개를 걸죠. 보초병이 죽었다는 걸 알아채기 전에 친다면 기습 공격이 가능할지도. 서둘러야 합니다.
다 죽이자.
그럼 지금 즉시 행동을 개시하지. 부하들을 모아 준비시켜라. 단, 조용히 움직여라.
리리아 군은 조용히 동굴 안으로 들어갔어. 최대한 소리를 내지 않고 기척도 없이 이동했지. 하지만 엘프 전사들이 옆 동굴에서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
아, 다른 동굴이었네. 이런 씨. 어쨌든 뭐 싸워서 이기면 되니까. 노멀 전투. 요건 킵하고, 폭탄병은 뭐 서치하면 되니까 빼고, 아이크, 돌팔매, 레일라. 아, 내복이 잡힌 거 씨, 망했는데.
바브로
내복인 잡히면 안 되는데. 개소병사, 길잡이,
빌어먹을 반역자들. 모두 잡아들이자!
기수. 일단 뭐 레일라 나가고.
순순히 당하진 않을 것이다!
근데 어차피 레일라랑 라멘스만 있어도 뭐 다 value 뽑으니까. 그냥 패스했네. 아, 이거 일반 전투라서 그냥 패스했구나 얘가. 그럼 뭐 상관없다.
놈들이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이곳에 뭔가 중요한 게 있는 모양입니다.
할 게 없네. 라멘스 이제 value가 없으니까 그냥 던지고.
이 고통에도 다 이유가 있지.
아, 일반 전투면 씨발 라멘스랑 걔랑 같이 썼어야 되는데 무조건.
서로 도와야 해.
주하는 모두 죽어라!
여단. 내복이 던지고 영능 하나 발라주고.
증원군.
이런. 멜리텔레.
치유사 다 빠졌으니까 그냥 패스할까? 어차피 뭐 이제 낼 것도 없고. 핸드 몇 장이야 지금? 8장? 한 장만 더 쓰자. 하나만 더 던지고 이거 나가면서 그냥 괜히 한번 데미지 주고 던져.
서로 도와야 해.
치유사 이름 다 빠진 것 같은데? 맞지? 덱에서도 또 튀어나오는 거잖아.
누가 더 약한지 보자고.
덱에서 소환한 거지. 오케이. 그럼 치유사 다 빠졌고 이번 라운드 그냥 내주고 불 지르는 거 두 마리 나오는 게 베스트고, 어차피 근데 미끼 있으니까 뭐 한 마리만 나와도 되고, 얘는 잔류네? 개꿀. 오케이, 불 지르는 거 한 마리 나왔고, 그럼 불부터 지르고
카에드메 알쉐.
이런.
복사하는 건 없잖아 얘. 맞지? 불 지르고
머리들 조심하라고.
영능 하나 바르고 턴종. 이거는 뭐 알아서 얘가 섭취할 거고.
멜리텔레요.
아, 핸드 또 있었네. 대상 지정해주고 턴종.
어디 좀 놀아볼까?
이제 불러와서
죽음은 모두를 기다린다. 우리 모두를.
구속됐네.
서로 도와야 해.
허허, 귀찮네 임마. 부르고 던져. 얘만 빨리 잡으면 되는데.
이런.
아, 핸드에 더 있네 치유사가. 뭐 근데 크게 문제는 될 건 없는 것 같은데. 미리 불질러 놓고 대상 지정 버프 주고 던져. 아니, 무덤에서 자꾸 불러오는구나 얘가.
멜리텔레요.
기다리고 있었지.
이거 쿨 1이냐? 쿨 2네? 어쩐지 계속 나오더라. 나가면서 이것도 대상 지정 해주고 던져. 그렇지, 섭취해주고
실패하지 않겠어.
룬스톤으로 잘라야겠다. 다음 힐하기 전에 바로 잘랐어야 되는데.
이것들은 숨기기도 쉽단 말이지.
너, 너, 너. 얘네만 빨리 자르면 될 것 같은데? 그럼 그냥 이길 듯?
서로 도와야 해.
아무도 우릴 못 건드릴걸?
그냥 하나라도 죽여야겠다. 씨, 귀찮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영능 한번 바르고. 터져라. 다 터져라. 덩덩덩. 야, 이게 안 터진다고?
누가 더 약한지 보자고.
레전드네. 이게 안 터지네. 데미지만 그냥 날렸네. 그냥 죽여버릴걸. 심지어 하나도 안 터졌네. 세 개 중에. 아군이 피해를 안 받아서 쓸 일이 없네, 이거는. 어쨌든 근데 그냥 이겼다.
드완, 여긴 엘프의 땅이다, 드완. 너희 종족이 설 곳은 없다.
전력차 뭐 상관없고.
치, 갑옷이 너무 꽉 끼잖아.
다음 턴에 룬스톤이랑 영능. 끝.
드완은 모두 죽어라!
오케이. 그냥 끝났네. 힐 많이 하세요. 패스.
놈들은 죽기 직전까지 저항했습니다.
죽기 직전까지 저항했단 건 결국 죽었단 소리 아니야.
전세가 리리아군에게 유리해질 무렵 여왕은 적군이 후퇴한 후 전력을 재정비하리라 생각했지만 놀랍게도 스코이아텔은 마지막까지 맞서 싸웠어.
개꿀. 뭐가 있는 거지? 쳐들어오길 잘했네, 그러면 일단.
이를 의아하게 생각한 여왕은 동굴 깊은 곳에 뭔가 중요한 게 있다고 직감했어. 옆 동굴에 들어가니 피와 고름, 오줌 냄새가 코를 찔렀어.
아, 병사들 모아놨구나.
여왕은 그제서 깨달았어. 이곳이 야전병원으로 쓰이고 있다는 사실을. 벽 쪽에 있던 다친 엘프 전사들은 몸을 지키려고도 신에게 기도를 올리려고도 하지 않고 그저 경멸스럽다는 표정으로 리리아군을 쳐다봤어.
연구.
여왕 폐하,
레일라가 속삭였어.
스코이아텔이 인간에게 어떤 짓을 했는지 보셨지 않습니까? 저들에게 자비 따윈...
평소 차분한 성격인 레이너드지만 결국 참지 못하고 레일라의 말을 잘랐지.
그래도
그래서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지? 부상자를 죽이기라도 하자는 건가?
닥터를 건드리는 거는.
레일라는 천천히 힘을 주며 속삭였어.
먼저 가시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병사들을 이끌고 처리하겠습니다.
아, 근데 원래 그 닥터들은 안 건드리지 않나? 흰 옷 입은 사람은 안 건드리는 거잖아 원래. 아, 근데 이 새끼들이 결국 살아나면은 우리들한테 또 지랄하러 올 거 아니야.
여왕은 침을 꿀꺽 삼켰어. 썩은 내가 나는 축축한 공기가 목에 걸렸지.
그럼 위에서 기다리겠다, 레일라.
여왕은 벽에 몸을 바짝 붙인 채 동굴 밖으로 발걸음을 옮겼고 레이너드도 한참을 망설이다가 여왕을 따라 나갔어. 레일라는 저녁 늦게야 돌아왔지. 돌아온 후에는 갑옷에 묻은 피를 오랫동안 닦아냈어.
찝찝하네, 씨. 아, 찝찝해. 기분 더럽네. 아, 원래 그냥 기본적으로 숨어있는 애들인가? 그냥 기본적으로 엘프들이 숨어있나 본데? 좀 많이, 많이 있네, 어차피. 여기 다 돌았고, 위로 올라가면 되지, 이제. 위로 올라가서. 이기부터 가야 되나? 여긴 다리 막혔지? 다리 막혔고. 뭐 추가된 거 있나? 아, 연고. 연고 뭐 필요 없고? 뭐 숨어있는 길이 있나? 이거 뭐야? 엘프 사원. 보물이 있지만 괴물도 있다.
아이크를 보내라. 아, 이거 아이크 있어서 그냥 열어주나 보네. 아이크 없으면은 싸워야 되나 보네. 뭐 업그레이드 되나? 열렸네 뭐. 미래 캐스파 아인데. 호박 있는 마을은 어디지? 호박 있는 마을도 가야 되는데. 이거 뭐야?
레일라가 선두에서 말을 몰던 여왕에게 다가가 몸을 기울이더니 손으로 입을 가리고 속삭였지.
숲의 심장.
폐하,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정면을 보면서 아무 내색도 하지 마십시오.
여왕은 살짝 고개를 끄덕인 뒤 그 다음 말을 기다렸어.
숲에서 다람쥐 정찰조를 봤습니다. 저희를 감시하고 있어요. 엘다인이 이 근처에서 저희를 공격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겠나?
여왕은 정면을 계속 바라보며 물었어.
그놈들이 개활지에서 치고 들어오면 저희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겁니다. 근처에 폐허가 된 엘프 묘지가 있습니다.
활 쏘니까.
그곳이라면 엄폐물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메브 여왕은 중요한 사안을 결정할 때 모든 조언자의 의견을 듣고 결정했지만 그땐 그럴 시간이 없었다오. 여왕은 검은 레일라의 조언대로 즉시 병력을 움직였어. 여왕 일행은 땅거미가 지기 전에 묘지에 다다랐다오. 병사들은 대리석상을 넘어뜨려 방벽을 쌓았고 정찰병은 바깥쪽에 자리를 잡고 적의 동향을 감시했어. 해가 지자 낮 동안 나무가 머금었던 열기가 나와 순식간에 안개가 짙게 깔렸다오. 안개를 뚫고 레이너드의 정찰병 하나가 모습을 드러냈지. 엘프 무리에 결박당한 채 등을 떠밀려서 말이요. 머리칼을 허리까지 길게 늘어뜨린 건장한 스코이아텔 엘프 하나가 앞으로 나섰어.
응? 대놓고 나왔네?
나는 엘다인이다. 메브 여왕에게 전할 말이 있다.
아, 엘다인 새끼.
내가 메브 여왕이다. 듣고 있으니 말하라.
일단 캐드브 갬비드 공동묘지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폐하. 이곳은 고대 종족에게 아주 중요한 곳이죠.
이 새끼가 약간 스코이아텔의 뭐라고 해야지? 왕이라고 해야 될까? 약간 그런 느낌이던데. 왕 아니면 영웅? 뭐 그런 느낌이. 뭐 할 때마다 엘다인 나오던데.
마음 같아서는 3대에 걸쳐 완성한 흐느끼는 예언자나 날짐승도 감동하고 간다는 켈라드 왕의 부조 같은 작품을 소개하고 싶지만 폐하의 병사들이 이미 이곳에 있는 예술 작품을 발견하고 인간 방식대로 다 때려 부쉈던 인간이 얼마나 저급한 생물인지는 충분히 겪어본 터라 놀라지는 않았습니다만 당신은 부상당해 싸울 수 없는 자를 죽였습니다.
아, 석상 부순 거 말하는 거구나. 아, 아까 레일라가 한 거.
잘잘못을 따지지도 않고 마을 전체를 싸잡아 폭행했죠.
아까 그 얘네 불지른 마을 말하는 거지.
본론만 말해라, 엘다인.
그러지요, 폐하. 아시겠지만 이곳은 포위되었습니다. 곧 전투가 시작되겠지요. 하지만 묘지에서 싸우다니 망자의 안식을 방해해서야 되겠습니까? 개활지로 나오십시오.
싫은데?
우리다. 전술적인 우위를 포기하란 말이냐?
리얼.
과연 인간 같은 종족에게 망자를 존중해야 한다는 강박 애초에 없을 것 같았습니다.
이 새끼 유교 사상이냐? 꼰? 틀?
그럼 협상 조건을 조금 바꿔볼까요? 그쪽에서 보낸 정찰대의 목숨은 어떻습니까? 묘지를 떠난다면 그들을 풀어주겠습니다. 전력의 보탬이 되겠죠. 거절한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죽이겠습니다.
폐하, 저놈 말을 듣지 마십시오. 믿을 수 없는 놈입니다.
레일라! 저들은 10년 넘게 내 밑에서 싸운 훌륭한 군인이요. 파비안, 게릿, 마티아스.
아, 또 둘이 대립하네.
모두 폐하를 위해서라면 지옥에라도 뛰어들 친구들이지. 이렇게 죽도록 내버려둘 수 없어.
근데 어디서 싸워도 내가 이길 건데? 난 레이너드랑 좀 더 친하니까 얘는 뭐 다른 그 옆 왕국 사람 아이가.
제 폐하, 제발. 전원 이동.
엘다인은 두 손을 맞잡고 감사를 표시하더니 무심한 태도로 가장 가까이 있었던 정찰병의 목을 재빠르게 베어버렸어.
이런 씨발새끼.
레일라의 말을 들으셨어야죠, 폐하. 우리 엘프는 믿을 수 없는 족속이 맞습니다. 공격!
근데 씨 개새끼야 그냥. 연주도 존나 못하는 게 씨. 죽여버리고 싶네. 갬비드 전투?
제가 뭘 했습니까? 우리에게 불리해졌습니다.
상관있나?
죄송합니다, 폐하. 모두 제 불찰입니다.
상관있나? 됐다 마. 불이나 질러라.
좀 아플 거다!
폭탄병 안 줄게. 버프 가서 주고. 야, 이거 개소병사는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돈 없으면 꺼져.
석궁병은 좋긴 한데 이건 빼야겠다. 개소병사는. 개소병사는 빼야겠어.
머리들 조심하라고! <laughs>
네, 두엄베케니스트.
죽었네.
돌멩이에 이빨 나가본 적 있나?
터져라.
인간과 평화라고? 아베스 아르스!
아베스 아르스. 뭔 소린데 그게.
치! 옷이 너무 꽉 끼잖아.
개소병사는 진짜 빼야겠다. 필요가 없다. 엘다임 백날 생쇼해봐라.
누가 더 약한지 보자고. 두려워하지 마세요.
명령이 있나? 없지.
함께 뜻을 이룰 테니.
없네. 그냥 구전력이네.
실패하지 않겠어. 아무도 우릴 못 건드릴걸?
사람이 적으로 보이는 거리에서 눈알을 맞춘 적도 있지.
끝났네.
젠장, 빌어먹을.
그냥 끝났죠.
패스.
블로드
블러드 밴. 어쨌든 이겼죠? 쉐끼.
긴 혈투 끝에 엘프 전사들은 전멸했고 엘다인도 치명상을 입고 메브 여왕의 발밑에 쓰러졌지.
묘지에서 죽다니 조금 웃기지 않습니까?
좋네. 니 뭐 묻을 필요도 없겠네. 그냥 놔두고 가면 되겠네.
이 순간을 놓았다니 놀랍군.
눈물은 마른 지 오래입니다. 가족들은 인간의 손에 모조리 학살당했죠. 이유 따위는 없었습니다. 우리 시대는 끝났습니다. 나나 스코이아테, 엘프 종족은 이 땅에서 사라질 겁니다. 폐하의 손주가 태어날 때쯤이면 우리는 동화책에서나 나오는 존재가 되겠죠. 폐하를 기만하긴 했습니다만 위험 있게 죽을 수 있도록 내 유해는 묘지에 안치해 주십시오.
이 새끼 죽은 척 하는 거 아님?
에게 드라이가르드.
네, 스바하고 있습니다. 이 새끼 시나리오 쓰는 거 같은데? 죽은 척하기? 명사수 소환하려고? 어디서 이씨 감히?
폐하, 이 개자식은 짐승밥이 되어 마땅합니다. 저것 보십시오. 저희를 더럽고 있지 않습니까?
엔딩 5번 봤어요. 이거 엔딩 매번 달라요. 선택지에 따라서. 약간 그런 느낌이던데?
놈이 버드나무에 목매달아 죽인 이가 도대체 몇이었습니까? 놈이 태워 죽인 사람들은요?
아, 근데 레일라 말도 맞고 레이너드 말도 맞아. 이거 어찌해야 되나. 와. 이게 이번에 레이너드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얘 말만 들으면 되겠다. 멀티 엔딩 오케이. 근데 이 새끼는 자비를 베풀 이유가 없음.
너에게 자비는 사치다, 엘다인. 그 자리에서 짐승밥이나 되어라.
나도 똑같이 했겠지.
이 전투 전에 뭐냐, 경비병? 경비병? 수색병 풀어주면은 이거 묘지 밖에서 싸운다고 했다가 그럼 밖으로 나가자 했는데 얘가 경비병 죽었거든요. 그냥 풀어줬으면은 나도 자비 베풀었을 건데 먼저 선빵 쳤으니까 뭐.
바이스 D I A.
몰더우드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었던 메브 여왕은 동이 트기 전에 움직였어.
아, 스포? 스포 좀 에반데?
캐드브 겐비드 공동묘지 여기저기에서 썩어가는 엘프 시체와 멀리 떨어지고 싶어서였지. 선두에선 여왕을 앞장에서 말을 달리던 검은 레일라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어.
아, 레일라 탈주해요? 아, 만족스러운 미소니까 탈주 안 하는 건가? 아, 생각해보니까 나도 엘프한테 좋은 쪽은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병사들을 위해서 한 건 있어도 엘프 좋은 쪽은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탈주 안 했나 보네. 네, 엘프 배상 죽였어요, 아까. 얘네가 먼저 선빵 쳤으니까 뭐. 부상병 다 죽이고 자비 베푼 건 아까 전에 그 묘지 밖에서 싸우자고 정찰병 풀어준다고 그거 하나? 근데 그건 어떻게 보면 엘프 쪽이 아니라 아군 병사 쪽을 편든 거니까. 네, 탈주 안 한 것 같은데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네. 오케이. 이어서 가봅시다. 요 위쪽으로 돌아서 넘어가면 되겠죠.